요 있네. 아이고, 피가 1 남았네, 1. 아이고, 놀래라. 무조건 요 안에 있습니다. 요 안에 지금 보니까 문 닫고 숨어 있는 것 같은데. 그러면 벽을 뚫자. 그래가지고 요로 공격을 하겠다. 내 생각은 이건디. 오른쪽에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없어. 왔다, 여기 있네. 아이고 놀래라 시장. <laughs> 아이고, 상대방이 워낙 못하니까 뭐 겨우 이겼네. 계속 발소리가 나는데. 그림자. 아이고야, 옥상에서 뛰내렸네. 차도 대단하네. 자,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옥상에서 뛰내렸구나. 아이고, 아이고야, 같이 내렸네. 야, 씨, 누가 먼저 장전하느냐다. <laughs> 내가 먼저 장전했지를. 이 아저씨 총이 없네. 아, 이거 콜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에임이 엉망이네요. 저 사람 많은 사람이요. 사람 많네요. 아이고, 보인다. 아이고, 못 맞추다. 저기 왜 서있지? 쏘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우지라서 이겼다. 우지 아이였으면 졌을 건데. 운이 좋아. 아유씨, 저기서 쏜다. 다행히 한 대 맞췄어. 그 쟤도 좀 쫄아가지고 치료하고 있다. 돈다. 아이씨, 화염병을 그래 던지다. 어휴, 씨. <laughs> 아, 참, 이 아저씨도 진짜 못한 아이시네. 에이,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. 아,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나. 아, 오른쪽에 있었네. 그 탑 10까지는 듣는데, 아, 그 다음에 안 되네요.